안녕하세요, 맷맷입니다. 새 시즌이 옴에 따라 탐켄치의 템트리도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룬에 관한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변경된 보호막 강타 때문인데요. 예전 보호막 강타는 사용시 방어력과 마저를 올려주는 특성으로 갱플랭크 같은 짤짤이형 챔피언을 상대로 들어줄 경우 라인전에서도 이득을 보고 아이템이 나온 중, 후반에서도 데미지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보호막 강타는 오로지 딜에만 집중시킨 것인데 탐켄치가 보호막 강타를 사용하려면 자신의 체력을 깎고 배리어를 쓴 다음 평타를 때려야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딜을 넣겠다고 초반부터 쉴드를 가득 채워 때리는 경우 오히려 상대방의 딜보다 보호막이 과충전돼 체력을 손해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아이템이 나온 중후반이면 모를까 게임적으로는 보호막 강타보다 철거가 더 굴리기 쉬운 룬으로 보입니다. 착취 같은 경우는 탐켄치의 필수 룬으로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재생의 바람과 뼈방패입니다. 예전에는 재생의 바람을 고정으로 들었는데 최근 잭스와 레넥톤 같은 챔피언을 상대할 때 재생의 바람보다 오히려 뼈방패가 더 높은 라인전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 번의 콤보를 놓고 빠지는 챔피언을 상대로 스킬을 막는 것이 재생의 바람보다 라인전을 버티기 더 수월했기 때문입니다. 단지 스킬과 평타를 3번 데미지 감소를 시켜주는 룬이지만 그 효과는 재생의 바람보다 월등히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과잉성장을 고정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소생의 경우 이 스킬의 효과가 너무 미비해 드나마나입니다. 불운으로는 승전보와 전설 민첩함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착취를 뜯지 못하는 원거리를 상대로 착취가 싫다고 하신다면 라인전을 버티는 용도로 기발을 들어도 괜찮습니다. 체력 회복 및 이동속도 증가가 원거리 챔피언에게 따라붙어 콤보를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기도 합니다. 그 밑으로는 승전보 전설, 민첩함, 최후의 일격 혹은 최후의 저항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불운은 재생의 바람과 과잉성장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입니다. 라인 클리어가 그렇게 좋지 않은 탐켄치는 밤의 불씨를 필수적으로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성비 아이템으로 태불방 혹은 공허한 강의를 올리는데 상대 라이너에 따라 AD면 태불방, AP면 공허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치유 감소가 필요한 챔피언들을 상대로는 아이템을 가는 기준이 있는데 상대가 AP거나 나를 직접 때리지 않고 미니언 피흡 혹은 스킬로만 때리는 챔피언은 왕각의 굴을, 나를 직접 때리고 AP, AD가 섞여있는 딜을 넣는 챔피언을 상대로는 덤불조끼를 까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상대의 AP가 많거나 AD방을 올렸다면 정령의 환상을, 그 반대의 경우에는 끝없는 절망을 올려주시고 세 번째 아이템은 마찬가지로 정령을 올렸다면 절망을 올리시면 됩니다. 네 번째 아이템부터는 취향 차이로 상황에 따라 가시면 됩니다. 스킬입니다. 스킬 선마 순서는 R, Q, W, E 순서입니다. Q는 당연히 주력기라 먼저 선마를 하고 왜 이 스킬을 찍지 않고 W를 선마하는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스킬 너프 이후 E를 얼마나 찍든 라인전에서 이득을 보는 경우가 별로 없다고 생각해서입니다. 오히려 W를 더 찍었을 때 거리가 늘어나 생존율이나 이니시, 추적 같은 것들이 더 좋아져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외에도 게임 운영 같은 경우는 답이 없습니다. 수많은 상황에 따른 적당한 판단을 내릴 수밖에요. 그저 잘하시는 분들 영상을 자주 시청하는 방법뿐입니다. 탐켄치라고 다른 챔피언이랑 다른 운영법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오늘은 오랜만에 탐켄치 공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영상을 올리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